서울의 사경주 국산 5등급의 1400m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벌말대장이 선두를 노려나옵니다. 그 안쪽으로 3번 쿨프린세스와 2번 장산 레이저, 4번 파이팅 나우까지 안쪽 4마리가 선두 그룹을 형성했습니다. 외곽에서는 11번 그레이캣이 치고 나면서 바깥쪽에서 순위를 4위에서 3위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바깥쪽 5번 벌말대장과 안쪽에 2번 장산 레이저 두 마리가 1, 2위 나서 있고 3위는 11번 그레이캣, 4위는 3번 쿨프린세스, 5위는 4번 파이팅 나우가 뒤쫓습니다. 중위권에는 12번 선파이팅과 8번 천지울림, 10번 스타러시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선두권 3마리의 접전 팽팽한 긴장감 속에 안쪽 선두 지켜내고 있는 5번 벌말대장, 바깥쪽 2번 장산 레이저와 11번 그레이캣 세 마리의 머리차 목차 접전 속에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근소하게 앞선 5번 벌말대장 안토니오 기수 계속해서 힘한배를 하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바깥쪽 2번 장산 레이저, 이제 11번 그레이캣 세 마리의 직선주로 승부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버텨내려는 5번 벌말대장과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2번 장산 레이저, 그 안쪽으로 8번 천지울림과 함께 3번 쿨프린세스가 도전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 도전하는 안쪽에 8번 천지울림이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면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선두는 8번 천지울림, 2위권 접전 속에 바깥쪽 치고 나오는 4번 파이팅 나우가 안쪽에 5번 벌말대장을 넘어서면서 8번, 4번, 5번, 8번 천지울림과 4번 파이팅 나우, 5번 벌말대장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이번 경주 초반에 앞섰던 말들이 아닌 종반 뒷심을 노려봤던 8번 천지울림, 하정훈 기수와 함께 안쪽에서 지축을 흔들면서 추입에